안녕하세요. 식물놀이터의 소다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행잉걸이 대해서 제가 어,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집에서 간단하게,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행잉걸이를 어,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예, 간단하죠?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시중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예쁜 토분으로도 이렇게 나오는 게 이렇게 있어요. 자, 요 토분걸이는 또 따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하는데 조금 무거워서 무거워 못 같은데 했을 때 이거는 사용하는 거고요. 자, 요거는 아, 다이소 가면 이렇게 요래 가면 요건 얼마 안 해요. 얼마 안 하고 한 이, 삼천 원, 이, 삼천 원 정도 되는데 요런 걸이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행잉식물에서 또 요렇게도 나오는 거 있어요. 이렇게 유리로 돼 가지고 전구 모양으로도 이렇게 나온 게 있고요. 다음에 라탄으로 된 요런 거는 막 이마트나 다이소 저렴한 데 가서 요런 거는 한 삼천팔백 원 정도 이렇게 구매할 수 있고요. 그런데 요렇게 집에 급하게 행잉식물을 심겠다 할 때 이런 게 집에 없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간단하게 걸 수 있는 방법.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만 잘 따라하면 집에서 간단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준비물은 자, 이렇게 걸 수 있는 자, 걸이가 있으면 되겠고요. 자, 노끈을 이렇게 길게 자, 줄이 네 번 감기도록 해야 여덟 줄이 돼야 됩니다. 여덟 줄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한 번을 감아주고요. 다음에 두 번. 딱 끝을 잘 잡아야 돼요. 두 번. 다음에 세 번. 세 번 걸었죠? 자, 세 번 걸고 한 번 더. 자, 네 번. 자, 네 번 걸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총 여덟 줄이 되겠죠? 자, 그래서 끝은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위에를 한번 묶어줘야 되겠죠? 그래야 걸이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. 자, 한 번 묶지 말고 한 번 더. 자, 양딱지게 자, 한 번 더 탁 이렇게 묶어줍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자, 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렇게 됐죠? 여덟 개인데, 자, 여기 처음에 줄을 딱 맞춰서 여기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묶어주면 됩니다. 자, 저는 요 정도에서 묶어주겠습니다. 한 번은 두 줄씩 묶어주고요. 또 맞춰서 이게 또 한 줄, 두 개를 또 묶어줍니다. 자, 두 개 만들었죠. 다음에 두 개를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초간단 집에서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자, 이렇게 만들었죠. 자, 여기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여기에 양갈래로 하나씩, 다음에 여기 하나씩, 요렇게 딱 놔두고 양가에 하나씩만 놔두고 여기에 자, 얘 둘이를 또 묶어줍니다. 아이고. 자, 그리고 여기랑 여기 뒤에 얘도 맞추어서 여기를, 그럼 두 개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쪽도 두 개를 묶어줍니다. 자, 묶어주고, 그러면 얘 양갈래 하나가 남는 거죠. 얘를 어떻게 하냐? 얘도 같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맞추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얘가 조금 밑으로 가. 다음에 이제 다 된 거예요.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이렇게 하면 걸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이 정도에서 저는 그래서 한번 묶어줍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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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된 거예요. 그리고 예쁘게 끝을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자, 제가 화분을 보겠습니다. 만들 수 있는 자, 화분을 자, 만들었습니다. 집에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요래서 거리에 식물을 넣어서 거리에 싹 걸어 놓으면 이쁘겠죠. 자, 보세요.
자, 제가 만든 거 어떠세요? 자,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제 행잉식물 분갈이 한 걸로 자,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